인테리어 달라진 거 거의 없지 않아요?
인테리어 달라진 건 거의 없어요. 근데 트림 자체가 좀 달라진 게.
안녕하세요, 일백입니다. 람보르기니 매장에서 연락이 와서 이번에 우루스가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를 했거든요. 우루스 S하고 우루스 퍼포만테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를 했는데, 기존에 람보르기니 구매했던 고객들한테 우선권을 줬어요. 일반적으로 지금 우루스 S 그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계약을 하려면, 지금 계약을 하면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삼 년? 이 년, 삼 년 뒤에 출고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존 구매 고객들한테는 연초에 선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베네핏을 줬었고, 그래서 저는 우루스 S랑 퍼포만테를 두 대 다 각각 이천오백만 원의 계약금을 주고 당시에 계약을 했고요. 지금은 우루스 S를 이제 옵션을 정하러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옵션을 정하고 오더를 넣으면은 빠르면은 칠에서 팔 개월, 늦으면 십 개월에서 십이 개월 안에 인도가 된다고 해서 람보르기니 매장을 가는 길이고요. 대충 성능을 봤는데 약간 더 좋아졌어요. 기존의 우루스하고 비교해서, 그러니까 우루스 S가 우루스보다 조금 더 좋은 거고 우루스 퍼포만테가 우루스 S보다 조금 더 좋은 건데, 성능적인 부분에서 조금씩 더 좋아지긴 했지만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엄청 달라진 건 없고요. 어, 실내 인테리어라든가 그리고 겉에가 약간 바뀌었더라고요. 특히 이제 눈으로 가장 외관상 비교되는 페이스리프트 부분은 본네트 부분에 그 구멍이 좀 뚫렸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더 스포티해 보이던데 사실 큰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큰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제가 운행하고 있는 우루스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아직도 운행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워낙 인기가 많고 물량은 없다 보니까 중고차가 프리미엄이 붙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마 우루스 S랑 우루스 퍼포만테도 출시하면 최소한 출고가 이상으로는 가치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마 제가 우루스 S랑 우루스 퍼포만테를 출고할 때쯤이면 지금 타고 있는 우루스는 팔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해서 우루스 계보를 쭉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람보르기니 강남 매장 도착했고요. 이제 옵션 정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의 한 삼억 칠천대에서 팔천대 형성되더라고요. 그렇게 조금 나와요.
거의 일억 가까이.
예. 그래서 일단 그거를 좀 감안하시고, 일단 뭐 한번 전체적으로 구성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세부적인 거 옵션 내역에 대해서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 텐데, 아직 그게 막 정확한 금액은 아니에요.
네. 네.
얼추 비슷하니까.
달라진 게 뭐예요?
달라진 게 보넷, 그 다음에 이제 앞뒤 범퍼, 범퍼 요게 조금 올라왔죠.
본네트하고. 네. 범퍼요?
원래 플랫하게 있는 게 플랫하게 할 수가 있어요.
네.
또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예, 기, 아니 근데 기존하고 달라야 되니까.
좀 떠 보이죠. 네, 네. 다른 거는 뭐 요쪽 라인.
이게 연결됐네요.
네.
펜다하고.
이런 느낌이라서 마이너 체인지예요, 솔직히. 그래서 인테리어가 완전히 투톤 컨셉이 아니라 side bolster에 옛날에 이제 펄캡슐이나 그라파이트 들어갔던 그런 인테리어의 그 트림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색상 먼저 한번 정해, 휠 먼저 바꿔놓고 하시게요.
휠도 보니까 요새,
휠이 여기 생겼어요, 새로. 일단은 뭐 검정색으로 놓든지 브론즈로 놓든지, 네, 요거 한번 넣어놓고 시작.
요새 이게 대세더라고요. 브론즈 휠로 할게요.
예, 이십삼 인치는 무조건 가니까 그 색상을 여기서 어떻게 가실지, 이것만 바꿔도 느낌 완전 다르잖아요.
예. 예.
요즘에는 노란색보다 약간 보라 컬러 아니면 그린 컬러, 컬러풀한 거를 많이 하세요. 그걸 좀 더 선호하시고, 보통 사백 아니면은 천칠백.
주황색? 이거 초록색.
네, 초록색이 요즘 대세적으로 좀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 색깔만 정하면 다른 건 다 비슷해요.
네. 예.
색상이 뭐 이제 천만 원 정도 차이잖아요. 일단은 큰데 이게 혼자만 하면 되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대부분 다 이 컬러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 차만 시장에 나중에 나올 때 불이익 보거나 하는 게 전혀 없으니까 좀 편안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 좀 시기에는요.
음.
네. 어찌 보면 체감인 것 같아요. 체감. 어떤 분은 이제 진짜 뭐 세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고, 어떤 분은 색깔이 어차피 이거는 색깔이 메인이니까.
이거는 비용 다 똑같죠?
네, 똑같아요. 네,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휠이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요 매칭은 조금 선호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S는 외장 카본이 없어요, 어차피.
네.
그래서 여기선 요거를 많이 하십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하는데 요거 앞에 범퍼 있죠?
예.
범퍼 내려오는 걸로, 예, 이렇게 들어가고, 안 그러면 앞에 범퍼 올라와 있죠?
예. 내려오는 거?
이렇게. 예, 이걸로 많이 하시죠.
아.
예, 무조건 이거.
아. 그게 블랙 스타일 패키지인데
그쵸. 이 범퍼가 앞에 front lip이 with front splitter잖아요. 이건 없고, 요 차이예요.
이 금액 차이가 어떻게 돼요?
한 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뒤 머플러는 이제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고요.
근데 제 차 보니까 블랙 크롬이 아니라, 네, 그거 이상하던데.
블랙 매트로 돼 있죠. 블랙 크롬으로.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아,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 정도. 네네네.
크롬?
이거는 안 하면 이 차가 생뚱맞아지는, 하여튼 뭐 생뚱맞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뭔가, 어, 예, 조금 더 디테일을 조금 올려주는 느낌을 해주시는 게 좀 좋지 않나.
네, 해볼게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외관에서는 이 정도까지 하시면 다 되실 것 같고요.
네. 인테리어 달라진 거 거의 없지 않아요?
인테리어 달라진 건 거의 없어요. 근데 트림 자체가 좀 달라진 게 가죽으로 들어가시고 여기에 이제 그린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왜냐면 캘리퍼 그린으로 하셔서 그린으로 들어가시는 게 낫죠. 이 정도면 원래는 그린이 가운데 싹 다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게 사이드로 이제 들어가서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 없어졌네요, 그게? 다 색칠하는 게, 아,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예, 다 색칠하는 게 없어졌어요. 여기 하나 있긴 있는데 이렇게 화이트는 괜찮아요.
아,
근데 다른 컬러 입히는 건 되게 칙칙하죠.
빨간색은 없, 아, 예, 그렇군요.
빨간색도 톤이 되게 좀 와인 컬러인데 스포티한 느낌을 선호도가 좋으셔서 이쪽 컨셉으로, 대신에 다행스러운 게 요, 원래는 따로 하면 여기 육각 퀼팅 있잖아요.
안에 스티치.
큐시트랑 이게 어, 원래 사백 들어갔는데 이거 같이 묶여갖고 들어가서 이 컨셉 새로울 거예요.
돈 들어갔죠?
그린 컬러. 주황색이 조금 보색 느낌이라 겹치는 느낌이 들죠.
네.
초록색이 조금 반대 느낌에서 바깥에 했을 때 캘리퍼에서 연결됐을 때 딱 문 열었을 때 딱 그린이 펼쳐지는 느낌, 이 느낌으로 가고요.
네. 어, 실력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 트림이 이렇게 바뀌었죠. 완전 똑같아요.
음.
외형상 이게 그 마력도가 올라가고, 이거는 그대로 계승되는 조금 마이너 체인지고 거기에 퍼포만테가 아예 새로 나온 거니까 이걸 먼저 경험하시고 퍼포만테를 준비하시면서 제대로 원-, 마지막엔 퍼포만테를 계속 타시는 게, 퍼포만테 탈 때 이거 타죠?
음.
헐렁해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바닥 테두리 매트, 핸들 perforated leather로 하시면 되겠죠.
네, 했던 거 그대로.
네, 네, 타공된 핸들의 안쪽에 stitching, 그리고 이제 상단, 중간, 이제 바닥까지 딱 포인트를 살릴 수 있고, 사 인승, 오 인승, 사 인승 선호도가 많이 올라왔어요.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왜냐면 오 인 가족도 없고 다섯 명이 탄다고 했을 때 뒤에 세 명이 불편하게 타는 거랑,
오히려 오 인승으로 바꾸는데 돈이 들던데? 이건 어때요?
아니에요. 사 인승으로 바꾸는 게 돈이 들어요.
아, 그래요?
예.
얼만데요? 어, 이거는 옵션비?
옵션비 어차피 여기에는 열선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것까지 이제 차감한다고 하면 삼백칠십만 원 정도 차이 나요. 차의 고급 습관이 완전 다르죠. 요 느낌과 없을 때는 완전 플랫하게 고정이니까, 이거는 진짜 뭐 선택하기 나름이시니까 차가 스포티한 고급습한 것까지 얹어지죠. 그 다음에 대신에 요거는 들어가셔야죠. 여기 black anodize 요거 없으면 알루미늄으로 여기 보시면 이거는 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이렇게 은색으로 나와서 무조건 하시는 게 나아요.
아, 잠깐만요. 그게 없으면 뭔데요? 음. 아, 해주세요. 예.
그래야지 이것까지 그나마 좀, 예, 보완할 수 있는데, 이거 생 플라스틱에 블랙 하이 글로시면, 그래서 뭐 카본 많이 하시기를 원하는데 카본 옵션이 제한이 걸려 있어요. 지금 천만 원 정도 합니다. 인테리어 다 돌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여기 오프로드는 무조건 넣으셔야죠.
네네네.
예.
잠깐만, 근데 이, 이건 뭐예요? 프리미엄 사운드랑 배경
센서넘이에요. 센서넘 오디오가 스포츠카에 있는데 그거는 음질이 저희도 아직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뭐
이것도 똑같이 스피커 올- 금액 차이 얼마?
안 올라와요. 한 사백만 원 정도 차이 나요. 네.
뱅앤올룹슨이 얼마죠? 칠백이었나?
팔백만 원대였죠. 예.
음, 이건 오백만 원이고.
예.
음,
이거 무조건 다 이거 하시죠. 다 ambient light. 예, 인테, 인테리어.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때 이거 안 넣었는데 는 차를 제가 못 봤는데 차이를 모르겠어요.
네네. 음, 요 컵 홀더나 요 트림에 은은하게 들어오죠.
아, 뺄게요.
예, 그거 빼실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선택은 다 하셨는데, 아, 여기서 벨트 하나 할 수 있어요. 예, 벨트 하나 하는 걸로 포인트 잡아줄 수 있죠.
네, 벨트 해주세요.
예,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다 끝나셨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삼억 육천대 나올 것 같은데요.
육천이요?
예, 삼억 육천 중반대.
잠깐만, 그게 삼억 천인가 그랬나? 우루스가.
그때 하셨을 때
네, 오천만 원 더 비싼 거네요. 그죠?
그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보니까.
우루스 S 옵션 오더를 넣었고요. 예, 뭐 빠르면 팔 개월, 늦으면 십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보니까는 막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정말로 크게 바뀐 거는 없고, 그냥 제 생각에는 차 색깔 바꾸고 휠 약간 좀 바꾸고 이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이제 우루스 출고했을 때 가격 대비해서 한 오천만 원 예, 넘게 좀 가격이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루스 S를 출고하고 또 타다 보면 또 이제 퍼포만테가 또 출고가 될 텐데, 그때 되면 또 우루스 S를 팔겠죠. 돈 나갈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연말인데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트레이딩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야겠습니다. 조만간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우루스 이제 사용기도 올려드릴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재밌는 영상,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